안녕하세요. 오늘 목요일 아침이고 오늘도 이렇게 유산소 하려고 나왔어요. 지금 화면은 안 보이지만 약간 약하게 미스트 비가 조금 오는데 그래도 최대한 끝까지 열심히 해볼게요. 나 화이팅! 네, 저는 이제 조식 먹고 오늘 조금 늦장 부리느라고 지금 <laughs> 빨리 화장하고 20분, 아니 15분 만에 빨리 나가야 되는데, 지금 Get Ready With Me도 좀 찍으려고 그랬는데 지금 그거 안 돼요. 그거 안 되고 빨리 화장하고 <laughs> 나가야 돼서, 오늘 일단은 뭐 할지 브리핑을 조금 하려고 일단 카메라를 켰고, 오늘은 제가 욕지도에 갈 거예요. 그래서 지금 배 다 예약을 해놨는데, 서울은 날씨가 어떨지 모르겠지만 지금 여기 통영에는 비가 조금 주르륵 주르륵 계속 내리네요. 그래서 우선은 고등어회 가서 먹으려고 했었고, 그리고 저는 사실은 이제 그 바이크? 바이크 그런 거 타고 조금 돌아다니다가 출렁다리 있으면 한번 가보고, 그냥 그렇게 가볍게 한 2시간 반 정도 있다가 돌아오려고 그랬거든요. 근데 지금 비가 와가지고 고등어회 먹고 뭐 할지 <laughs> 모르겠어요. 일단 가봐야 알 것 같고, 지금 빠르게 빨리 화장하느라고 사실 무슨 말 하는지도 잘 모르겠어요. <clears throat> 어쨌든 그렇게 오늘 갔다가 욕지도 갔다가 오후에 조금 아마 애매하게 도착할 것 같은데, 그때는 저기 동피랑 쪽에 가가지고 벽화 좀 보고 또 그쪽에 예쁜 카페나 소품샵 있으면은 구경하고 또 비만 좀 그치면 저녁 때 불꽃놀이 그런 거 조금 야경이 예쁘다 그래서 살짝쿵 보고 올까 하는데 우선 비가 조금 그쳐야지 뭘 머릿속에 생각한 대로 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쨌든 저는 빨리 준비해서 이따가 또 <laughs> 카메라 켤게요.
눈치만 보는 나쁜 운전 습관은 언제쯤 버릴 수 있을까?
어린이 개학하니 학교 주변에 아이들이 많이 보이네.
비가 계속 내리고 있는데 좀 걱정이네요.
요즘 같은 때는 학교 앞에서 천천히 가며 주변도 잘 살펴야 한다고.
괜찮을지. 아무튼 이따가 또 다시 카메라 켤게요.
저 차는 뭐야? 속도 위반 CCTV로
눈치만 보는 나쁜 운전 습관은 언제쯤 버릴 수 있을까?
어린이.
네, 저는 우선은 빗줄기가 많이 약해지긴 했는데 승선을 하고 있어요. 여기 이렇게 뭐 볼 것들도 있고 이렇게 있고 저기는 바로 매점이에요. 지금 9시 29분이에요. 네, 여러분 저 이제 배 출발해서 욕지도로 가고 있어요. 해녀포차다. 고등어회랑 청하.
하고 얼마 지나지 않아 배가 당기기 시작했어요. 아무래도
<laughs> 네, 여러분, 저는 지금 우비를 <laughs> 급하게 사서 입고 욕지도까지 왔는데 지금 카페를 가고 있어요. 사실 바람만 조금 안 불고, 아니 그냥 비가 안 오면 잠깐이라도 소강 상태가 되면 출렁다리나 아니면 다른 곳 조금 보겠는데 얘가 바람이 장난이 아니에요. <laughs> 별빛 정원이라는 곳에 왔어요. 고구마 스콘.
만개 특선 카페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 금요일이고 오늘 여행 마지막 날이에요. 오늘도 열심히 해볼게요. 자, 화이팅!
네, 저는 이제 준비 마쳤고 오늘 아침에 루지 타러 갔다가 그리고 다시 와서 짐 챙겨서 체크아웃하고 그리고 동피랑 쪽 갔다가 구경하고 집에 갈 것 같아요. 조금 짧게 남았지만 그래도 끝까지 알차게 여행해 볼게요.
스타필드나 이런 데는 거의 뭐 웬만한 백화점, 목 좋은 백화점에 있는 게 예전에는 유통 3, 4위를
아, 근데 너무 김밥집이라고 안 하면 막 카페나 소품. 네, 저는 이제 김밥 다 먹고 루지 타러 가고 있는데, 타려고 가고 있어요. 근데 저기 벌써 케이블카가 보이네요.
결제하신 이후 티켓은 교환, 환불, 재발행 되지 않습니다.
우와. 네, 여러분, 저 지금 리프트 타고 이제 또 두 번째 루지 타는데, 저는 총 3회 루지 타고 그리고 사진 받는 거 그런 세트? 아무튼 그런 구성으로 저는 티켓 구매를 했고, 아까는 옆에 다른 분들이 계셔가지고 멘트를 못했는데, 어쨌든 또 저는 재밌게 타볼게요.
네, 저는 이제 숙소에서 체크아웃 했고요. 체크아웃 하면서 옷도 조금 바꿔 입어봤어요. 동피랑 가서 구경하고 또 카페도 가면서 마지막 마무리 할 것 같아요. 그러면 같이 가보실게요. 고고고! 제 뒤에 빨간 배가 있어요. 어디 보자. 이렇게 계속 올라가고 있어. 먹어볼게요.
간장 어디 있습니까, 간장?
안녕하세요. 오늘 토요일이고 오늘 운동을 불광천에서 시작해요. 그럼 열심히 해볼게요. 나 화이팅! 네, 저는 지금 준비해서 나왔고 오늘 청첩장 받으려고 가요. 그래서 조금 꾸며봤고요. 또 오늘 만나는 분들한테 나눠줄 선물이에요. 그럼 같이 가보실게요. 고고고! 여기 도착했어요. 우와, 식물 진짜 많다. 우와. 어, 그래요? 나 블로그에서는 오믈렛 봤는데? 여러분, 여기 음식 시키면 이렇게 꽃을 주나 봐요. 짠! 짠! 청첩장 받았어요.
와, 김치는 그러다? 아니, 동성동본 아니죠?
요즘 그런 거 다 소용없어. 동성동본 다 상관.
네, 그래서 4개, 4개.
아, 네. 아, 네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맛있다. 맛있다. 맛있다.
안녕하세요. 오늘 일요일이고 오늘은 조금 더 여유 있게 운동 시작해요. 그러면 열심히 해볼게요. 나 화이팅! 야호! 저는 이제 신촌에서 홍대 쪽으로 슬슬 걸어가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오늘 월요일이고 오늘도 열심히 운동해보겠습니다. 자, 화이팅!
네, 저는 집에서 밥 먹고 좀 옷 정리 좀 하다가 지금 친구가 좀 일찍 끝났다 그래서 여기 저희 동네 근처로 왔대요. 그래서 잠깐 만나러 가고 있어요.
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짠.
난 단백질 이런 걸로 밥이 안 돼. 다시 먹어.
커피 맛있. 안녕하세요. 오늘 화요일이고 오늘도 운동하러 나왔어요. 그러면 열심히 해볼게요. 나 화이팅! 네, 저는 오늘 동생 생일이어가지고 지금 점심으로 갈비 먹으러 가고 있어요. 그러면 같이 가보실게요. 고고고!
뭐야? 아, 너 사진 찍느라고. 나 안 줘. 예보이도 안 나고?